어, 어, 아, 아, 야, 잠깐만.
어, 여기 어디야? 어? 야, 우리 야, 방금까지 축제만 했었는데?
야, 뭐야, 우리 뒷동네에 이런 게 있었어?
이상하다. 이게 뭐지?
야, 잠깐만. 뭐 이쪽으로 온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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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장을, 릴렉스, 릴렉스.
어, 어, 뭐야? 아,
아, 리, 리, 떨, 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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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떨, 떨지 마, 떨, 떨지 마, 떨지 말라고.
아, 저거 축, 축제 분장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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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제 분재 이렇게 리얼한, 잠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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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아니, 아니, 저거 축제 분장일 거야. 가서 한번 말 걸어보자. 저기, 어, 아저씨.
뭐? 오자마자 다시 돌아가겠다고. 음, 너희들 수상한데.
이건 인간 세계 요괴의 문을 있는 문이고 우리는 문을 지키는 문지기지.
이런, 뭐, 뭔, 뭔 소리야 이거?
어, 야, 우리 여기 이게 뭐야?
갈 수 있는 거지 집에? 잠깐만. 그 엄마가 기, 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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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지 마. 너라 떨지 마. 나, 난 긴장 안 했으니까 넌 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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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지 마. 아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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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니, 아니, 아니,
야, 이건 또 뭐야?
어? 뭐지?
아니, 이건 또 뭐야?
저 깨진 병 아니야 저거?
이게 왜, 오! 이거 우리 아빠가 자주 가지고 계시던 거야.
이게 뭐지? 어, 나 이거 축제 때 본 거 같은데?
<laughs> 그거를?
축제 때 이렇게 쓰는 거 이렇게.
아, 일단은 저쪽으로는 나가는 게 아닌 것 같으니까 반대로 가보자.
응. 저쪽으로 다시 못 가는 건가?
아니, 이, 이런데 이런 동, 우리 동네 참 신기한 동네야. 십육 년 살면서 난 참 처음 알았어. 아, 나 저, 저번 주에 십오 년, 아, 아, <clears throat> 아까 십오 년 살았다 그랬지? 아, 십오 년 살면서 나는 와, 우리 동네 이런 데도 있구나.
응. 근데 아, 우리 아까 여기로 올 때 이상한 애를 쫓아오지 않았어?
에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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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
저 이상한 소리.
잠깐만, 이거 마셔야 돼.
에헤 에헤
야!
엄마.
야, 너네 뭐야?
야, 너네 거기서 뭐,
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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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뭐 하는 거야 지금?
뭐지? 뭐야, 저기 이상하게 생긴 애들, 저 뭐야?
뭐야?
니네 우리 아빠의 힘을 마저 볼래? 어?
아,
너네,
왜?
아, 아, 아이씨, 아,
야! 너, 얘 왜
야, 너네 뭐 하는 애들이야?
왜, 왜 가?
괴롭혀? 괴롭, 어?
어, 어.
너네 뭐 하는 애야?
죽었어.
너 왜 괴롭혀?
아, 나!
아, 자, <laughs> 어, 어, 어.
어떡해.
너라라! 너라라!
무슨 일이지?
난 죽지 않아.
너라라!
어이, 너희들,
아, 왔구나. 아, 너, 아, 너라라, 너 어디 갔다 왔어?
아, 너,
이건 뭐야, <laughs> 너라라. 이거 니네, 어, 니네 왜 여기 여자 괴롭히고 그래?
너 꿈 꿨나? 어, 너네 뭐 하는 애들이야?
너희들 뭔데 우리 뒤에 생각이야?
뭐라는 거야, 너?
너네 뭐라는 거야? 뭐라는지.
아,
아, 우리 이제 깨어들지 말고 갈 길도 가셔.
너네 나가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아, 나 어이없네.
아, 뭐.
야, 이거 보여 안 보여?
내 얼굴이 안 보여. 아!
이거 보여 안 보여?
그 뭐, 그 깨진 술병으로 뭐 한다고, 그거.
이거 보여 안 보여 이거?
이게 너네 그 조심해! 딱 보니
이게 뭔지 알아?
안 보여.
어?
이게 물고기 잡을 때 쓰는 뜰채야 임마.
뭐야? 내 얼굴 안 보여?
뭐 하겠다는 거야?
딱 보니 그 어린애들 같은데 그 조심해! 우리 엄청 크거든.
아, 내 친구가 죽었어!
<laughs> 어, 어,
아니 빨리 안, 절로 안 가?
이,
가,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빨리 가.
돌아오겠다. 우리 아빠 염라대왕이거든.
어이구.
야, 아빠 연대대학이야!
염라대왕은 니네가 아빠가 그래!
우리 아빠 마을 회장이거든. 씨, 에이, 에이.
잉?
너 괜찮아?
괜, 아 잠깐.
어,
어,
어, 어 괜찮아? 어, 어,
어, 어,
어, 걔 괜찮아.
어.
어,
어.
어, 무슨 일이야?
근데 너,
그냥 괴, 괴롭힘 당하고 있었어.
너 되게 괴롭. <laughs> 어, 근데 너는
어,
어,
눈이 분장이
도와줘서 고마워.
어, 그럴만도 한 것 같은.
굉장히
어, 아, 아니, 아니,
눈? 왜?
어, 아,
무슨 일이야? 눈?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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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어, 아니야, 아, 너 예쁘다고?
어,
뭐지? 너네 인간 냄새 나는데?
인간 냄새? 아,
아, 우리
어, 인간 냄새 나는데?
아니야. 안 씻어서 나는 냄새야.
아니야, 우리 방금 인간들이 있는 축제 갔다 왔거든.
안 씻었다고?
어.
더러워.
<laughs> 아니, 얘는 삼 일 안 씻었고 나는 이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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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자랑이야?
내가 좀 더 깨끗해. <laughs> 아, 아,
아,
아, 진짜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이가 없다.
인간 세상에 아까 사실 잠깐 놀러 갔다 왔는데 혹시 네가 아까 우리랑 눈 마주치는 그 되게 이뻐 보였는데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아이, 괜찮아, 괜찮아. 아, 아, 뭔가 괴롭힘 당할 만한 것 같은 그런 이유를 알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 이유는 뭘까?
어이가 없구만.
아,
일단은, 어, 너네 인간 세계에서 왔구나.
어?
어, 그럴 것
인간이구만.
아, 비, 비, 비밀인데?
같아.
아, 이거 비밀인데?
아, 그, 그런 것 같아.
그래, 뭐, 어, 어쨌든 뭐, 나 도와줬으니까 내가 인간 세계에 보내줄게.
아, 이거 어, 진짜?
어, 정말?
응, 응.
우리 근데 인간들은 여기 오면 안 되는 거야?
당연하지. 너네 잡아먹혀.
어, 저게 뭐야?
아,
저기, 저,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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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깨비?
주식이 인간이라고.
도, 도깨비?
아무튼 뭐 나는 마음씨 고우니까 내가 돌려.
네가 네 입으로 그래도 돼? 아, 미안.
아, 뭔가 괴롭힘 당할 이유를 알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이유는 뭐지?
<laughs> 아, 아, 미안, 미안. 아!
자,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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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 얼굴을 여기서 드러내면 안 된다고. 어, 어, 알았어, 고마워.
빨리 와, 빨리 와.
그러면 우리 집으로 보내주는 거지?
음, 그치, 그치.
좋았어. 너랑 우리 집에 갈 수 있다. 하이바이.
아,
아무튼 일단 우리 집으로 가자.
그래?
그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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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일단 우리 집으로 가서 망자의 마을로 갈 수 있는 열쇠가 필요해.
열쇠? 망자의 마을로는 왜 가는 거야?
거기를 통해서 인간 세계로 갈 수 있는 곳이 있거든.
아, 어, 뭐야?
아, 아,
어, 어, 어! 우리 사람이에요!
어, 뭐야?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아니야, 우리 사람 아니에요!
어, 뭐야?
우리 사람 아니에요!
에, 야, 이거 뭐야, 이거?
어, 야, 우리 사람 아닌 거 맞지?
음, 어, 어, 어.
이건 뭐야? 어, 이거 우리 사람 아닌 거 맞지?
근데 왜 이렇게 폭력적이야, 사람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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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되게 무섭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
인간들은 항상 착한 마음씨를 갖고 있는데 건들지만 않으면 돼. 특히 인간 세계에서는 우리 같은 중학교 이 학년 학생들을 건들면 혼나.
어, 어.
맞아. 내 오른손에 흑염룡이 마구 날뛰고 있다고.
어. 그럼 그럼.
그, 그렇구나. 일단 드, 들어와.
어우, 시끄러워. 여기 너무 시끄럽다.
어, 일단 빨리 레버를 들고.
야, 집이 정말, 집이 정말 조그맣구나.
우리 집 좁지?
어, 혼자 사는, 혼자 사는 이유를 아,
아, 여자 집에 근데 함부로 들어오는 거 괜찮은 거야?
아, 잠깐, 잠깐, 아, 미안, 미안, 일로, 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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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 미안.
야, 예의를 지켜서. 자, 똑똑 들어갑니다.
아, 뭔가 혼자 사는 이유를 알 것 같기도 하고.
아, 그치.
내가 열쇠 챙겼는데?
아, 그래? 아, 그럼 우리 이제 갈까?
응, 이제 망자의 마을로 가자.
빨리 나와.
그러면 굳이 너 혼자 갔다 와도 되는 거 우리를 힘들게 여기까지 이끌고 온 거니 참 고마워.
그래, 그래.
그치? 내가 워낙 좀 착해서.
이러면서 친해지는 거지.
그리고 여기 풀숲엔 벌레가 너무 많아서 짜증나는 것 같아.
얘네들 우리 다 친구야.
근데 여기는 뭐 하는 데야?
아, 친구가 진짜 없나 보다. 어, 그러게 여긴 뭐 하는 데야?
음, 어, 여기 잘못 들었어. 이쪽이 아니야.
아, 여기 사는 거 맞아?
어, 어, 음, 음, 어, 맞아.
왠지 여기 처음 온 것 같이 보여.
아니거든?
그래?
아, 그래, 그래. 일단,
그저 우리, 우리 마을은 맨날 바뀌어.
<laughs> 구도가 바뀌어?
오,
어, 맨날 바뀌어.
어, 이 마을에는 무슨 괴물들이 살아? 요괴라고 하는 건가?
요괴라고 할까? 그냥, 음, 평범한 아이들 살아.
오, 오,
평범해 보이진 않는데.
근데 너네들에게는 좀 평범하지 않겠지.
오.
근데 너네들은 어떻게 해서 여기 온 거야?
어, 좀,
나를 따라서.
우리 너 쫓아왔는데 갑자기 정신 차려보니까 저기서 도깨비가 서 있더라고.
그래, 네 뒷모습만 보고 쫓아왔는데 사람이
음,
맞아.
아니더라고. 아, 이래서 여자는 뒷만 보면 <laughs> 아니야, 아, 미안해, 미안해.
긴 생머리 그녀.
농담이야.
너네 참 말하는 게 곱다.
아, 그럼 그럼.
조심해,
뒤태가 고우면 앞태가 곱지 못한 법이지.
그런 그럼 <laughs> 너로라 너.
조심해서 따라와.
너 중학교 이 학년 때 그런 얘기하면 안 돼. 그래, 나도 사실은 초등학교 때 계란 후라이는 엄마가 해주는 걸로 알았어.
그렇게 된
뭔 소리지? 아, 미안.
뭐야?
계란 후라이를 왜 너 엄마가 해줘? 너가 해 먹어야지.
계란은 계란 너는 어디서 살다 왔니?
근데 난 왜 계란을 알고 있지? 계란이 뭐야?
아, 어, 너 혹시
<laughs> 내가 사실 인간 세계를 좀 좋아해서 자주 갔다 와.
아, 네가 그 요괴 유학생이구나.
유학생은 아니고.
아, 그래. 근데 너는 왜 눈이 하나야?
응? 우리 종족이야.
근데 너희 종족이면 너희 친구들은 어디 있어?
너희 종족. 그래, 친구들은 어디 있고?
나 괴롭힘 당했다고, 씨.
아, 왕따.
어, 아, 아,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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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왕?
아, 근데 너희 종족 사람들은 뭐라고 불러?
응. 우리 종족?
응.
사실 부르는 건 없고 그냥 어 글쎄, 그냥 외눈박이죠?
어.
근데 나 하나 궁금한 게 있어.
아, 뭔데?
응?
넌 여기서 어떻게 살아?
그렇게 위험한 곳에서. <laughs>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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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이거 뭐야?
너러러 근데 여기 여기 심상치 않...
음, 여기가 망자들이 사는 곳이야.
그, 들어가도 되는 거야?
괜찮아?
음, 뭐 저주는 안 걸리겠지.
아니, 아니, 저주가 있다고?
아, 저 약간 좀 위험해 보이는데?
음, 아 뜨거, 아 뜨거.
우리 그러면 다음에 오면 안 될까?
오오오, 야야야, 도망가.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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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붙었어?
오, 뭐야, 뭐야, 뭐야.
왜 붙었어?
괜찮아, 괜찮아.
일상적인 일이야?
응.
아, 근데 우리 다, 다음에 올게.
여기
너러리가 오줌 쌀 것 같대. 어, 너라 화장실 갈까?
아,
아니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어, 그, 그래, 그래.
응.
야, 너러라.
응?
내가 보기엔 우리 장기가 멀쩡하지 않을 것 같아.
혹시
아, 나 귀 되게 맑은 거 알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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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가 맑구나. <laughs> 아.
호, 호, 혹시 눈이 한 개인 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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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눈으로 듣는다.
아, 쉿, 쉿, 쉿.
아,
<laughs>
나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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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다.
거기 뭐 있어?
여기 없어.
여긴 뭐야? 뭐야, 뭐야?
아, 뭐지?
없는
뭐야?
아, 뭐야?
곳이란다.
뭐야?
여기 주민 맞아?
쟤 뭐야? 어?
사실 나도 여기 잘 몰라.
야, <laughs> 우리 어디로 가?
글쎄?
근데 다른 데로 가는 데면 어딘가 이정표가
거기야?
내가 아는 곳이 있는데.
있지 않,
너무 헷갈리게 돼 있다, 여기.
여기야? 뭐야? <laughs>
아, 나도 여기 자주 안 와.
이정표가 있지 않, 어, 저기, 이- 여기 이상한
이, 여기에 기분은, 어, 여기다.
어?
집이 있는데?
마리오 아니야? It's me, Mario. 와, 마리오! 아, 아, 마리오! 근데 어, 거기야?
야, 어, 여기야.
너러라.
응?
그, 아니, 그,
응, 응, 응.
그,
나 오줌 좀 싸고 올게.
어, 같이 가,
어,
어,
같이 가, 같이 가. 근데 이- 이런 불타는 데서 오줌 싸면은,
그, 너러라.
응?
나 못 갈 것 같아. 난 사실 쟤가 싫어.
사실,
못생겨서는 아닌데 무서워.
사실 제가 왜 괴롭힘 당하는지 알 것 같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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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그지. 여기가 못 듣겠지?
어, 야, 도망가, 도망가. 얘 다 듣고 있어.
오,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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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진짜 듣고 있어, 다 듣고 있어, 듣고 있어.
어, 어, 듣고, 눈으로 들어, 쟤는.
오, 오, 뭐야, 뭐야.
우리 좀 생각해보자. 과연 우리가 저렇게 목숨을 바쳐서까지 쟤한테 붙을 필요가 있을까? 우리끼리 나갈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는 건 없을까?
어, 저기 보고 있어.
<laughs>
어, 뭔가 저기로 가도 뭔가 있을 것 같은데?
너러라.
응?
그냥 싸바싸바 하자. 가자.
그래.
아, 시원하다. 아, 좋다.
아, 저기 경치가 좋네. 성도 있고.
겨, 역시 밖을 보면서 쉬야는 참 좋은 것 같아. 음. 그러면 우리 이제 어,
음, 나 귀 맑은 거 알지?
어, 우리 무슨 말 했었나?
어, 어.
요, 요괴들은 귀가 밝다고 안...
왜 참 못생겼다고?
어, 어.
음,
어, 아니, 아니, 얘 못생겼다. 얘 얼굴 봐봐, 얘.
나 얼굴 봐봐.
<laughs> <laughs>
어, 야, 야, 아, 아니야, 아니야.
어, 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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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잘못했어, 우리가 잘못했어.
아유, 집에 보내줘야지.
아, 나 너네들 보내주기 싫다.
그, 그.
그냥 우리 바칠까, 염라대왕한테.
어, 아, 아, 아니야.
<laughs>
염라대왕한테 바치면 너도 죽어.
이 누나가 또 왜 이러실까? 얼굴 이쁘게 생기셔가지고.
응, 난 안 죽어.
어,
응? 센스가 그냥 아주. 이건 뭐야? 어디서 나온 거지? 잠깐만. 이건 뭐지? <laughs> 어, 아유, 이 누나가 정말.
아니, 어디서 빼온 거야?
어, 아, 저기 밖에서 주웠어.
아, 죽었어?
어,
응, 응, 응. 그럼.
그거, 그거 좀 이상하게 생겼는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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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여기 있는 거 다 이상해.
네, 네, 일단은
어. 이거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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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말고, 너 말고, 너 말고, 너 말고, 너 말고.
<laughs> 어, 너, 너 빼고 다 이상해.
어, 우리도 이상해.
특히 너, 특히 너 제일 이상한 것 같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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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 우리 가보자.
그래.
여기로 가면 어디로 가는 거야?
네, 어, 너네들 인간 세계 안 가고 싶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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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그럼 여기 살아도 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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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니야. 우리 여기서 못 살아, 여기서 못 살아. 여기 이 뭐야, 이 뭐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싫어요. 여기 싫어요. 특히 네가 싫어요. 아니, 그게 아니고 싫어요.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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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무튼 우리는 너, 난 널 보내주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음. 어, 이, 이제 우리 못 나가.
근데,
어, 우리 이제 여기서 어떻게 못 나가. 우리 도와줘야 돼. 어떡하지? 여기 문을 닫아버렸네, 실수로. 아이고, 저런.
근데 저기 앞트임 어디서 하셨어요?
음.
야, 야.
팀이 뭔데 기분이 나쁘지?
아, 뭔지 모른단 말이야, 이 친구는.
이상하다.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내가,
근데, 근데 기분이 매우 나빠.
쌍꺼풀 수술도 한 것 같아.
아, 내가 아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아트인 디테일이면 쌍꺼풀에 확장도 하신 거 아니야? 아니야. 아, 아, 미안해.
왜 기분이 나쁘지? 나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아니, 좋은 말이야.
아,
인간, 아,
내 삶이 너무 기분이 나쁘다.
우리, 아, 예쁘다고, 예쁘다고, 예쁘다고.
아, 아니야, 아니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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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니, 잘 됐다고, 잘 됐다고.
그거, 그게 사실은 인간 세계에서 이쁘다는 말이야.
나쁘다고?
어.
나도 인간 세계 다녀.
아니야, 아, 진짜 반칸, 반칸, 반칸. 정말 좋은 말이야. 그러면 이걸 누르게 되면 우린 어디로 가는 거야?
음, 신비의 동굴? 너희, 너네들한테 신비하겠지만 우리들한테는 그닥.
신비동굴에
그러면 집으로 갈 수 있는 거지? 그 동굴을 통해서.
내가 살면서 제일 신기한 건 지금 눈앞에 있는 것 같은데.
아니야.
<laughs> 너, 너러, 너러라, 너러라.
야, 아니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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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처음 알았는데 넌 가면을 쓰면 하고 싶은 말을 다 하게 되는구나? <laughs> 어,
아,
근데 입이 건방져 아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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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아니, 우리는, 우린 진짜 너무 신기해서 하는 말이야. 그, 기분 나쁘게 들어.
맞아, 맞아. 내가 얼굴을 가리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아니, 들을 필요 없어.
나 사실 솔직히 그거 다 떼돌림 당했잖아.
어, 어, 어.
염라대왕님의 그거라서 그래. 내가 일부러 맞은 거야.
그, 그, 그거?
아,
어.
그거가 뭐지?
나도 이거 쓸 줄 알거든?
아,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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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어우,
이거 쓸 줄 알거든.
문을 <laughs> 사랑해요, 누나.
닫았구나. 문을 닫았네. <laughs> 그래.
보내주세요. 저 동굴로 갈까 이제?
<laughs> 뭔가 제가 싫어할 것 같은데.
이제 가자.
우리 우리 이제 동굴로 가자.
그래.
그럼 다 같이 출발이다.
눌러.
후.
자, 디피 됐다. 어, 디피가 뭐지, 근데?
<laughs> 여기가 동굴이구나.
아무튼, 아무튼 가자.
우와.
아, 근데 어떻게 여기서 동굴이 이어져 있지?
어, 여기로 내려가면은,
거- 아까 거기랑?
이건 혹시 콩이야?
콩?
어, 나 콩 좋아하는데.
이거 코딱지야 콩이야. 아, 가자.
이제 이거
가자 가자.
귀중한 것들이거든?
너희는 이...
콧물 같기도 하고 약간.
와, 너희는 이런 데서 사는구나.
아니야.
야, 나 같았으면.
이제 여기만 나가면 집에 갈 수 있는 게 확실하지?
아니, 더 가야 돼.
아, 아 이런.
이런 된장.
어?
어?
이런.
뭐야?
어?
야, 아 진짜 말이야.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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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뭐야, 쟤네 아까 우리 보고 쫄아서 도망간.
아,
그래, 그 쪼랭이들.
어쩌라?
어, 염라대왕 꼬봉이었나?
야, 허, 우리 아들이거든?
그치. 아니, 아들이야.
어, 아들이었어?
에이, 쪼랭이 떡.
에잉, 염라대왕 아들이라는 것들이 우리한테 당해가지고 쫓- 도망가긴 하고.
어? 허, 와,
그래 그래 그래.
아, 우리가 어, 아빠가, 아빠가 어, 어,
어? 으, 내가 말이야.
어밖에 못하지?
용돈 사주신 어, 어, 아,
어, 아.
말도 못하는 것 같은데?
그래, 말도 못해, 말도.
아.
쟤네 약간 요괴화하는 것 같아.
야, 내가 내가 말할게. 그 너네가 우리를 괴롭혔으니까 우리는 아빠한테 말했어.
하하.
쟤네 나이 연령이 좀 낮아.
너 꼭 바보같이 생겼다.
예.
너네 표정이 참 재밌다.
뭐? 뭐 바보같이 생겼어? 난 원래 웃는 상이야.
<laughs> 너네
예,
바보가.
한테
어.
표정하고 말하는 거 매치 안 되는 거 알아?
우리는 야, 그거 뭐였더라?
예. 어, 뭐?
우리 뭐 뭐 뭘 고용했지?
뭐야 쟤네?
우리 그냥 가는 게 나을 것 같다.
그래, 무시할까?
또 병이잖아.
야, 우리는 수호병을 구원했어.
뭐 소봉?
수호병.
수호봉?
이것 다 소주병.
또 병을 고용했어, 병을.
어?
아,
아, 너네 이제 죽었어. 야, 그, 야, 데리고 오자. 야, 예, 예, 뼈라라.
저, 저, 뼈르르,
오!
오, 뭐야? 아, 너네 아주
오, 뭐야?
뼈르르.
안 돼!
자식들.
싫어!